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아랍에미리트 대 쿠웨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지난달 열린 A매치에서 코스타리카를 완파했다. 한국을 월드컵 십육 강으로 이끌었던 벤투와 함께 나선 경기였는데 확실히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줬다. 아람마디와 이드리스가 이끈 수비 라인은 안정적으로 상대 공세를 저지했고 알와슬의 중앙 미드필더인 살미는 팀의 중심을 잡았다. 카이오와 알 가사니 등 팀을 수년간 책임진 공격진의 마무리도 살아났기에 아시아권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쿠웨이트는 지난달 이 경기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했다. 서아시아 라이벌인 바레인 상대로는 승리했지만 키르기스스탄에는 패했다. 카타 클럽을 대표하는 스트라이커 알칼디를 비롯해 득점할 선수는 있었지만 수비진의 조직력이 아쉬웠다. 조금 더 안정을 찾기 위해서는 에브라힘과 알 에네지 등 중앙 수비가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어야 한다. 아랍에미리트의 승리를 본다. 쿠웨이트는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이란과 사우디를 위협할 축구 강국이었지만 이제 아시아에서도 중위권으로 처진 상태다. 충분한 투자 속에 꾸준한 성적을 올리는 데다 새로운 감독의 축구가 잘 구현되는 홈팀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조지아 대 태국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조지아는 유로 예선 오 경기에서 일 승에 그치며 최하위권에 처져 있다. 스코틀랜드와 스페인이 크게 앞서가는 A조인데 일 위는 불가능한 상태다. 그래도 이 위를 노리고 있기에 아직은 포기할 상황이 아니다. 키프러스 전을 앞두고 태국을 상대하는데 경기를 잘 마치고 키프러스전을 준비하려 할 것이다. 슈퍼스타인 크바라첼리아를 비롯해 생겔리아와 미카우타제 등 핵심 선수들이 휴식을 취할 수도 있지만 지브지바제를 비롯해 팀을 이끌 선수들은 충분하다. 태국은 보통 아시아 팀들과 A매치를 벌였는데 이번 일정은 유럽에서 보내게 됐다. 때문에 어린 선수들 위주로 선수단을 꾸려 경험을 쌓게 하는 데 목적이 있다. 태국이 기대하는 촌부리의 십팔 세 공격수 브라파를 비롯해 같은 팀의 데이비스, 무앙통의 샛별인 토사니시 이번 유럽 원정에 나선다. 조지아의 승리를 본다. 태국은 방콕과 부리람, 촌부리 등 자국 클럽들이 투자를 충분히 하며 아시아에서 경쟁력 있는 나라로 거듭났다. 그팀은 다소 기복 있는 경기력이고 특히 강팀 상대 경기력이 떨어진다. 어린 선수들 위주로 이번 경기에 나설 태국 상대로 조지아가 무난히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몬테네그로 대 레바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몬테네그로는 유로 예선에서 조 삼 위를 달리고 있다. 그러나 십이 위 팀과 승점 차가 두 점에 불과하고 이번 일정에서 세르비아를 잡으면 순위를 바꿀 수 있다. 때문에 평가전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경기에 임해 세르비아 원정까지 흐름을 이어가려 할 것이다. 주축 선수가 정상적으로 소집됐는데 아틀레티코의 센터백인 부주장 사비치를 비롯해 라치오의 마루시치, 카라바흐의 얀코비치, 올림피아코스의 요베티치 등 유럽 대항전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모두 출전할 수 있다. 무고사와 강투지 등 K리거들도 나선다. 레바논은 몬테네그로 원정에 이어 아랍에미리트전이 준비되어 있다. 지난 일정에는 A매치가 없었기에 이번 일정에 대한 기대감이 큰 팀이다. 그러나 방콕에서 뛰는 즈라디를 비롯해 아시아권에서 뛰는 세 명의 선수 정도를 제외하면 해외파가 없다. 주장인 삼십육 세의 스트라이커 마툭을 비롯해 주축 선수단의 나이가 많은 것도 있다. 몬테네그로의 승리를 본다. 레바논은 카셈 알 제인과 후세인 제인 등 A매치에 이십오 경기 이상 출전한 경험 있는 수비진이 있다. 그러나 원정에서 요베티치와 무고사 등이 최전방에 나설 몬테네그로의 화력을 막아내기 어렵다. 홈팀이 무난하게 경기를 리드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네 번째 경기 스웨덴 대 스코틀랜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스웨덴은 유로 예선에서 부진에 그치며 삼 위에 머물러 있다. 십이 위 팀과 승점 차가 벌어진 상태로 유로를 집에서 봐야 하는 상황이다. 그래도 라이벌로 여기는 벨기에전이 기다리기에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이다. 뉴캐슬의 스트라이커인 이삭을 비롯해 몇몇 선수가 빠지긴 했지만 엘랑가와 쿨루셉스키, 린델로프 등 이피엘에서 뛰는 핵심 선수들은 정상적으로 나선다. 몰도바는 유로 예선에서 조 삼 위지만 일 위와 승점 차가 두 점에 불과하기에 유로 출전을 노리고 있다. 유럽에서 최하위권 전력의 나라로 평가받을 때도 있었지만 이제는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헤렌벤에서 뛰는 최전방 공격수 니콜라에스쿠를 비롯해 다마스칸과 라처 등 좋은 선수들이 나왔고 베테랑 센터백인 포스마치가 수비라인을 이끈다. 스웨덴의 승리를 본다.
이삭의 공백은 아쉽지만 콰이손과 엘랑가가 몰도바 수비를 흔들 수 있다. 또 스웨덴은 칼슨과 포스베리, 쿨루셉스키 등 중원과 측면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자원이 충분하기에 몰도바 상대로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